군포시 코로나십구 육십이 번 확진자가 어린이집 원장을 대상으로 한 전산교육에 참석했다고 알려졌는데요. 우려와 달리 다행히 어린이집과 관련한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개인 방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포시 오십구 번 확진자 A씨는 의왕시 포일동의 한 어린이집 교사입니다. 주말 사이 A씨의 직장 동료 B씨와 가족 C씨가 추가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해당 어린이집 내에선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A씨의 가족 C씨가 군포 광정동의 한 어린이집 원장으로 알려지면서 학부모들 사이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특히 C씨는 지난 이십오일 어린이집 원장을 대상으로 한 회계 관리 시스템 교육에 참석했습니다. 다행히 접촉자로 분류된 참석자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학부모들 사이에선 오프라인 교육이 꼭 필요했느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 지금 같은 시기에 비대면을 해도 충분한데 대면해가지고 어, 좀 너무 많아요. 지금 어린이집 보내는데.
이에 대해 군포시는 온라인 교육의 한계 탓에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했다며 교육이 진행되는 동안 보건복지부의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준수를 했죠. 전에 소독하고 또 중간에도 소독하고 그다음에 마스크 당연하게 다 쓰게 하고 그다음에 원래 그 장, 떨어져 앉아야 되잖아요. 거기가 원래 한 삼십 명 정도 교육하는 장소인데 열 명 정원으로 해서 그 이제 교육 시간이 딱 두 시간이에요. 그래서 교육 받으면 바로 집으로 가고 그러니까 귀가를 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운영이 돼서.
또 해당 교육은 어린이집의 투명한 회계 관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부정적으로 인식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경기도는 일단 지자체별 어린이집 회계관리 시스템 교육을 일시 중단시키고 추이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군포시내 전산교육과 관련한 어린이집 열 곳은 다음 달 구일까지 운영을 중단합니다. 경기뉴스 권예솔입니다.